자, 골격근 수는 3번 문제를 보면 일단 우리가 A, B, C가 각각 근육이랑 매치되는 것이다 라고 주어져 있거든요. 그럼 얘는 일단 써보면 우리가 이런 문제는 얘가 절반만큼 영향을 받는지 혹은 오로지 지금 왼쪽 오른쪽 모두 다 영향을 받는지를 고려해야 된다 했었어요. 자, 그럼 만약에 전체 원섬유 body X 길이가 2x만큼 감소한다고 치면 기역은 외노 영향을 모두 받기 때문에 2x만큼 감소할 거고요. 니은은 x만큼 증가하고 디귿은 x만큼 감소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럼 T1, T2, T3가 나와 있는데 재밌는 건 뭐냐면 2C 빼기 A만큼이 0.4, 0.4로 변화가 없죠. 그럼 얘는 뭔 말이냐면 2C 빼기 A에서 변화량이 상쇄되기 때문에 항상 값이 일정한 관계를 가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근데 지금 얘가 2 곱하기 C 빼기 A거든요. 2 곱하기 C 빼기 A에 지금 변화량이 상쇄된다는 의미는 2 곱하기를 해서 A만큼을 빼주면 뿔마 관계로 서로 절대값이 똑같다는 거죠. 그럼 그 말은 뭐냐면 이 A라고 하는 거는 반드시 이만큼이 곱해져 있는 2x만큼이 감소한다 할 수밖에 없죠. 그럼 얘는 뭐냐면 지금 2x만큼 감소한 거에 빼기가 더해졌기 때문에 2x만큼 증가하는 거에다가 2 곱하기 C의 관계를 합하면 이 변화량의 합이 0이 된다라는 뜻이겠네요. 그럼 그 말은 C 같은 경우는 반드시 X만큼 감소하는 걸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럼 결론은 뭐냐면 어쨌든 A는 기역, 그리고 C는 지금 똑같이 감소하고 있는 디귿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자동으로 지금 여기서 남아있는 B가 니은이 되고 A가 기역이 되기 때문에 얘들 같은 경우는 이만큼 감소하는 거에서 X만큼 증가하는 걸 뺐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3x만큼 감소하는 영향을 가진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는 얘가 지금 X 길이가 2x만큼 증가할 때 A 빼기 B는 3x만큼 감소하는 거구나 라는 관점으로 본다면 지금 T1에서 T2로 갈 때 얘가 0.3만큼 감소했거든요. 이게 지금 3x만큼 감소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지금 이 0.3만큼이 곧 x값이 0.1이 되는 거기 때문에 x 길이는 이때 2x만큼 감소한다. 0.2만큼이 돼서 T1일 때는 3.0만큼을 가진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럼 일단 문제 풀기 전에 우리가 여기서 풀 수 있는 것부터 해보면 기역, B는 디귿이다. B는 니은이죠. 틀리고. 자, T1일 때 x 길이는 3.0이다. 맞는 설명이네요. 자, 그 다음에 T3일 때를 보면 우리가 어쨌든 구해야 되는 게 H 대 길이, 즉 기역 길이를 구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잘 보면 T3에서 T2로 갈 때 얘가 0.6만큼 X 길이가 감소했네요. 자, 그러면 지금 얘는 2만큼 감소하는 게 0.6이기 때문에 3x만큼 감소하는 거는 0.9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지금 얘들 같은 경우는 여기 물음표에서 0.4로 갈 때 0.9만큼이 감소했다는 뜻이니까 처음이 1.3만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똑같이 0.4.
자, 그럼 이제 여기서 기역값을 구체적으로 구하는 거는 얘들 이제 연립하는 문제거든요. 그럼 우리가 만약에 이게 눈에 잘 안 들어오면은 한번 다 써보고 출발하면 돼요. 그럼 일단 기역 더하기 2니은 더하기 디귿이 3.4만큼이고요. 그 다음에 기역 빼기 니은이 1.3, 그리고 2 디귿 빼기 기역이 0.4만큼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최대한 지금 빨리 만들어 볼게요. 일단 여기서 얘들 빼준다면, 그대로 더해준다면 2 디귿 빼기 니은은 1.7이다 라는 것이 나오죠. 그럼 우리가 어쨌든 니은 세트를 지금 하나 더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얘랑 얘를 한 번만 더 더해볼게요. 자, 한 번 더 더해보면 2 디귿, 지금 여기서 3.4 길이가 여기가 2 디귿이 되고요. 자, 그럼 방금 여기 두 개 더해보면 2 디귿 빼기 2 니은 더하기 기역은 3.0이다 라는 게 나오죠. 자, 그럼 지금 우리는 기역 더하기 2니은 더하기 2 디귿이 3.4다를 가지고 있거든요. 자, 그럼 얘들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여기서 얘를 빼준다면 얘들 값 다 날라가고 4 니은은 0.4다라는 게 나오죠. 자, 그럼 니은은 0.1이 되니까 우리가 기역 빼기 니은은 1.3이다 대입해주면 니은이 여기서 0.1. 자, 그럼 지금 H의 길이는 T3 시점에서는 1.4 빼기 0.1은 1.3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답이 틀려서 지금 최종적으로 2번이 정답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